일 장 통증의 본질은 무엇인가? 항상 책의 첫 장을 장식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하나 적고 여기에 예를 들어서 마담 키리가 이런 말을 했다. 통증은 내 몸을 지키는 방어 시스템이다. 근데 통증을 못 느끼면 명이 굉장히 짧습니다. 뭐 아프지도 않고 위험을 못 느끼는 거하고 똑같은 거죠. 서양의 모든 과학적 철학사에서 십칠 세기는 진짜 피크입니다. 이 데카르트가 모든 통증 교과서에 그전에는 확실치 않게 이렇게 딱 그림을 그렸습니다. 이게 통각하고 온도하고는 같은 씨 파이브로 지나가거든요. 속도가 느려. 그래서 이렇게 해서 뇌까지 이렇게 딱 그렸습니다. 인간론의 이 책에 이렇게 딱 적었다고 합니다. 저자가 멘트 리만이 요통 환자 말씀드렸죠. 그래서 크리켓 할 때 그 다치고 나서 통증을 느꼈는데 하나의 동기가 됐는데 몇 년 뒤에 가족하고 다시 휴양을 바닷가에 갔는데 걷다가 산책 중에 발바닥에 낚시바늘 걸리지도 않았는데 이 겁쟁이가 조금 이렇게 돌뿌리 부딪혔는데 엄청나게 아팠다는 거죠. 그래서 아, 통증은 옛날 걸 기억해서 회피하는 그런 게 있다. 이런 걸 또 논문을 왕창 뒤져가지고 이제 쓴 거죠. 예. 이 통증을 어떨 때는 증가하고 어떤 때는 덜 느끼지 않습니까? 그죠? 이 게이트가 있다는 거죠. 게이트가. 여기서 좀 어느 정도 조절하는 능력이 있다. 위에서 억제하는 GABAergic 시스템이 여기에 도달한다. 그래서 통증이 심하게 아프기도 하고 덜 아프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제가 배운 이 살레스 슬라이스라는데 닥트 황금으로 뇌수술을 하는 흔적입니다. 잉카에서 페루 리마 박물관에 가면 이 스컬이 있습니다. 해골이. 에이디 천년, 천년경에 이렇게 돼 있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신경외과 역사에서 이 호슬리라는 사람, 영국 사람인데 천구백육 년도에 뇌정위 키트를 만들었어요. 딱 지구본을 보고 이렇게 뇌를 딱 고정해 가지고 이렇게 하면은 이 안에 정확하게 뇌 어떤 심부에 이렇게 전선을 넣을 수 있습니다. 그걸 천구백육 년도에 이 사람이 지구본을 가지고 엑스와이지 좌표를 만드는 거죠. 이 호슬리라는 사람은 제가 워낙 재미나게 이 전기를 읽어봤기 때문에 신경외과 의사인데 현대에서 계속 이루어지는 신경외과 수술을 그 당시에 이미 많이 했어요. 교과서에 나오는 수술을. 그리고 아마 국회의원 했을 겁니다. 예, 국회의원 멤버고 여성 참정권. 여성 참정권이 영국에서 언제 됐는지는 모르겠지만 그 운동을 했고 실제로 런던 파크에서 연설하는 사진도 있었고 그 다음에 그 금주운동, 예, 알코올의 심각성에 대해서 금주운동하고 어떻게 죽었냐 그러면 일 차 단, 일 차 세계대전 때 참전을 했습니다. 참전해서 열사병으로 행군하다가 죽었어요. 아주 예, 열정이 엄청난 사람으로 생각합니다.
신경외과 파더 중에 한 명이죠. 호슬리라는 사람이 런던 옥스포드 그룹하고 뭐 스톡홀름 저기 카롤린스카 스웨덴하고 그 다음에 미국 동부 하버드 이쪽하고. 근데 이 사람은 일 점 오 세대예요. 그 사람한테 배운 사람이고 본문에 소개하고 있습니다. 아, 옥스포드에서 캐나다 몬트리올 가서 몬트리올 신경연구소를 차려서 수술한 분이고 <clears throat> 이 뇌 지도를 그린 사람이에요. 그 당시에 국소마취해서 뇌 이렇게 두개골 열어가지고 이 부분이 혓바닥이고 이 부분이 얼굴이고 아까 감각한 부분 있잖아요. 전기 자극을 줬더니 손의 감각이 어떻고 어떻고 어디서 느껴지고 하는, 실제로 천구백오십 년대 그린 사람입니다. 이게 후각, 여기 앞이고 손이고 이게 후각이고 이 뇌지도를 이렇게 그 당시에 저렇게 엠알아이 없이 저렇게 실제적으로 이렇게 그렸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우리가 가장 많이 쓰는 아까 뇌정위 기능 틀 있죠? 머리에 꽂아가지고 감마 나이프라든지 다 베이스가 이겁니다. 실제로 파킨슨이나 통증 수술할 때 전선 꽂을 때 이 밀리미터 오차 내로 이렇게 이 툴이 여러 가지 툴이 있는데 렉셀이라는 사람이고 이 사람은 스웨덴 스톡홀름 웁살라 대학에 있어 있던 사람이고, 예, 제일 좀 비싸고 가장 많이 알려진 툴입니다. 이런 걸 brain mapping이라 그런다. 그리고 통증에 대해서 우리가 매핑을 하고 생각을 하고 아까 그런 검사를 할 수도 있고, 이게 이제 전선 가닥을 내려가지고 저는 뭐 한 두 번에 걸쳐서 저분한테 좀 배웠습니다. 이래가지고 소설을 썼어요. 이분은 아마존에 이 책이 파입니다. 이게 Cuckoo's Nest, 까마귀, 뭐 뻐꾸기 둥지 이래가지고 재미난 소설을 썼습니다. 여러분들이 잘 아는 베르나르 베르베르고 뇌 조작을 마인드 컨트롤을 할 수 있는 뇌에 관련된 소설, 소설을 썼다. 이 국내 출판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뇌과학이 지난 백 년 동안 많이 해서 런던에서 작년에 해페 토픽에 나왔는 게 뭐냐 그러면 초파리 애벌레죠. 구더기. 구더기의 뇌신경의 개수가 아마 수천 개입니다. 수천 개에서 꼬박이 만성, 뭐 사람으로 보기 만성의 시냅스, 뇌 그 연결된 시냅스를 전자현미경으로 수년간의 노력에 걸쳐서 완전히 그냥 유전자 분석하듯이 완전히 딱 만들었어요. 지금은 그 파리, 애벌레가 아니고 파리 뇌 신경계에 이렇게 예, 시도하고 계속 합니다. 이거 뭐 몇 년이 걸릴지 모르죠. 여기서 사람으로 올 때까지는 그 다음에 어떤 게까지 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신경외과에서 만성 통증에 이렇게 시달리는 사람, 팔신경이 이렇게 다치고 잘리게 되면은 예, 이게 통증이 생깁니다. 마취기도 이게 마비도 되기도 하지만, 그래서 수술하고 싶어가지고 일단 이 전극 이런 게 잘 없어가지고 만들어가지고 한 이십 년 전에 토기, 영등포 시장에 토기 사가지고 이렇게 신경을 이렇게 해서 신경에 전달한 전기 이런 액션 포텐셜을 이 기계가 정확하게 작동하는지를 확인하고 그 다음에 이제 수술을 들어갔습니다. 여기서 이 절개를 하고 팔로 가는 신경다발을 이렇게 하얀색의 신경다발을, 이건 혈관입니다. 다 찾아가지고 이렇게 그 다음에 전선 가닥을 대가지고 이렇게 여기서 들러붙어 있는 온갖 이게 섬유화된 칼슘 덩어리 이런 걸 다 떼고 딱딱한 거 다 떼고 풀어준 한 이십 년 전 사진을 찾아봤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수술 중에 이렇게 했더니 이 액션, 전기적인 흐름이 있는 부분하고 신경이 이렇게 없는 부분이 있잖아요. 이 부분이 찾을 수, 확인할 수 있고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통증을 우리 몸을 보호하기 위한 반응이고, 통증 아까 말씀드렸죠. 통증하고 통각하고 다른 거고, 통증은 항상 자기의 생물학적, 심리적, 사회적 요인에 따라서 다양한 경로로 영향을 받는 개인적 경험이다. 그래서 뇌가 이렇게 간단하게 보면은 마취 않은 상태에서 외부의 자극이 오면은 뇌의 이 망상계에서 필터링을 해요. 예. 우리가 서바이벌 해야 되니까 필터링을 해서 의식적이든 무의식적이든 이렇게 우리가 몸으로 느끼고 생각하고 이런 걸 해서 최종적으로 우리가 뭐를 해야 될지 결정을 한다. 그래서 우리는 뭐 요즘 안락사, 존엄사 이런 거를 해야 되잖아요. 근데 한 이십여 년 전에 일본 사람이 식물인간 환자를 깨우고 싶었나 봐요. 그래서 뇌의 망상계, 아까 망상계 있잖아요. 이게 망상계거든요. 망상계에서 깰 때, awake가 아니고 arousal 깰 때 작용하는 게 생명의 중추 망상계라고 합니다. 이 망상계에서 관련된 이 시상하핵 핵 안쪽에다가 이렇게 전기선을 집어넣었어요. 그래가지고 했더니 눈을 뜨더라는 걸 발표를 했어요. 눈만 뜨면 뭐합니까, 그죠? 요즘은 오래 살면 그렇죠. 삶의 질이 중요한 거죠. 그래서 어쨌든 작가가, 아, 이 의사가, 만시가, 예, 만성통증을 주로 이렇게 다뤘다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급성으로 통증 메커니즘을 살피고 이게 어떤 식으로 만성통증으로 정서적 반응으로 넘어가느냐, 아무 이상이 없는데, 그래서 의식적 통제 밖에 있는 뇌가 우리가 위험에 처했다는 것을 의식적 마음에, 예, 무의식에서 본능적으로 방어 기전에서 느끼는 거를 필터링해서 느끼는 거를 그냥 아프다고 이렇게 계속 알람을, 예, 과잉 반응을 하는 거죠. 예, 그래서 이 모든 건 우리 뇌 활동이 기본적으로 생존에 유리한 거는 예측을 해야지, 그죠? 예측을 해야지 서바이벌 하잖아요. 안 잡아먹기 위해서. 통증도 그런 시그널이 과도하게 표현되는 게 만성 통증의 뇌과학의 메커니즘이다. 이것을 아까 여러 가지 엠알아이라든지 여러 가지 다른 테크닉도 있지만 이런 걸로 전기적인 자극 뭐 여러 가지 복잡한 실험들이 많습니다. 우리 쉬운 엠알아이 가지고 이렇게 활성화되어 있다, 이겁니다. 정서적인 뇌가. 도파민에 대해서는 말씀드렸고, 그래서 이런 종합적으로 개인을 이렇게 해석을 해야 되고, 그래서 환자한테 이런 걸 다 알고 이런 걸 해야 된다. 그래서 최소 비용으로 최대 효과를 갖춰가지고 난치성 만성 통증을 잘 이렇게 라포를 형성하면서 해야 된다. 그렇다고 해서 뭐 이상한 딴짓거리 하면 안 된다, 이런 말도 중간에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뇌를 다시 긴장 상태가 아니고 다시 말랑말랑하게 만드는 그런 자세가 필요하다. 그러려면 통증을 일단 인식하고 받아들여야 됩니다. 이거는 뭐 저 환자지만 이 암이, 암이 이 차성 만성 통증이죠. 여기 이게 암입니다. 암이면 여기 삼 차 신경이 지나가는 거기 때문에 귀하고 이 목구멍하고 귀 안쪽하고 무진장 얼굴이 아파요. 그래서 이렇게 바늘을 찔러 가지고 내 밑바닥에 있는 구멍, 삼 차 신경 구멍을 이렇게 찾아 가지고 여기서 고주파로 삼 차 신경을 이렇게 어느 정도 파괴시키는 그런, 그 이래도 안 되면 이제 이 삼 차 신경이 숨골 쪽으로 이렇게 내려가, 핵이 내려가 있거든요. 숨골을 직접 열어 가지고 여기를 이렇게 태우는 겁니다. 후각, 척추 후각신경에 해당하는 숨골을 이렇게 태우는 겁니다. 그래서 한 이십 년 됐습니다. 그래서 평생 이런 수술을 하기는 진짜 뭐 두 번 하기는 쉽지 않은 수술이다. 특별히 기억에 남습니다. 통증이 없는 삶은 축복일까? 한센병이라든지 당뇨 이런 게 되면은 감각을 없으면 발목이 날아가고 썩어도 모르고 그런 현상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코로나 때 이번에 후각이 없다, 뭐 이렇게 미각이 없다 그러지 않습니까? 후각을 못 느끼면 생존하기 불, 불편합니다. 예, 미각을 못 느끼면 식중독인지 아닌지 썩은지 안 썩은지 모르잖아요, 음식이. 그래서 우리 모든 감각이 통증이 계속 만성 환자에 있어서 통증은 우리 몸에 꼭 필요한 자극이고 뭐 이런 걸 저자가 계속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환자를 굉장히 사랑하는 친구죠. 아직 어린 의사지만, 예. 그래서 굉장히 훌륭한 친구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이걸 또 책을 써서 독자들한테 이렇게 알리고 싶고, 예. 그런 기본적인 좋은 선한 마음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통증 느끼는 신경외과 수술 중에 이 수술법도 이 저자는 소개하고 있습니다. 통각을 느끼는 부분이 있는데 정서적인 연결된 회로를, 회로에다가 전극을 넣는 거예요. 그러면 통각은 똑같이 통각을 느끼는데 팔, 구, 십으로 통각을 느끼는데 괴롭지 않은 겁니다. 예, 정서적으로 괴롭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통각은 통각이고 나는 안 괴로운 거예요. 불유쾌한 감정이 안 드는 거예요. 한 다섯 개, 여섯 개, 일곱 명을 철저한 그 도덕적인 기준 감독하에 아마 해서 보고한 것 같습니다. 저희는 이런 걸 늘 접하니까 이 친구는 이게 이제 어린 친구인데도 이런 논문을 <laughs> 찾아가지고 이렇게 쓴 거죠. 그 다음에 삼 장은 이거는 일상적으로 우리가 경험하는 겁니다. 애기 아들 뭐 울면은 뭐 사탕 이렇게 하면 안 울잖아요. 그죠? 그런 관심 전환을 이제 이제부터는 음악이라든지 정신과 영역을 이런 거를 소개하고 끝까지 이제 만성통증의 환자에서 여러 가지 정신적인 면이라든지 이런 걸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후부터는 이제 읽으면 이런 백그라운드 지식을 가지고 읽으면 크게 무리 없이 마지막까지 독자분들이 읽어도 문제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가상현실, 화상 입어가지고 뜨거워 죽는데 북극에 예, 그 얼음 바다에 뭐 북극 헤엄치고 나이스한 영화를 보여줬더니 통증이 그냥 뚝 떨어지더라. 여러분들 모든 아픈 환자들이나 주위 친척 뭐 가족이나 다른 분들 본인도 마찬가지고 잘 개인적으로 이렇게 날씨 흐리면 더 아프고 이런 걸 체득화하고 있습니다. 누구나가 다. 저는 그렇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왜 착각을 하느냐, 예측을 하느냐, 보고 싶은 걸 이 예를 들어서 대처잖아요. 근데 숨은 그림 찾기처럼 똑같이 인식하는 거예요. 처음에는. 자세히 봐야 눈이 뒤집어져 가지고 있고 입술이 뒤집어져 있는 거죠. 근데 이것을 딱 대처다 해야지 그 다음에 상황이 아, 고양이다, 사자다 해야지 바로 도망갈 수 있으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보고 싶은 대로 보는 거예요. 그게 생존에 더 필요하다 이거죠. 그게 통증이라 이거죠. 통증이 미리 알람이 오고 해야지 피하는데 보호하는 건데 그게 과하게 과잉 대응하는 게 만성 통증의 기본적인 메커니즘이다. 그걸 끊어야지 만성 통증에서 벗어날 수 있다. 약 쓰는 거나 수술하는 거나 다 아무 이상이 없는 거는 수술하지 못하거든요. 수술. 그게 안 되면 그 다음 단계로 넘어가기 어렵다라는 걸 계속 강조하고 있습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그 다음에 이제 재미, 이게 한 게 흥미 있는 분들이 있을지 모르겠는데, 자기가 과민성 대장염은 뭐 약 먹고 아무리 해도 안 되는데 최면수사한테 찾아가지고 최면치료 받고 과민성 대장염이 깨끗하게 나았다. 예. 그래서 왜 그러냐, 과학적으로 이 논문을 찾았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네트워크라고 말씀드렸죠. 현출성하고 디폴트 이런 게 연결성이 어떤 부분에서는 네트워크가 감소되어 있고 감정에 해당하는 현출성 이런 부분은 더 증가되어 있더라. 그러니까 딱 아픈 거에 그냥 딱 꽂혀가지고 이런 네트워크로 설명한 거예요. 그래서 그런 논문이 있더라. 또 반대편으로 뭐 인도 수행자들은 쇠꼬챙이를 자기 몸에 꽂아도 통증이 없다. 왜냐하면 뇌사, 뇌파상에서 이제 세타파가 이렇게 완전 그 고도의 명상 상태에 가면 통증을 못 느끼더라라는 것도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정신활동이나 정서적인 활동이 통증에서 직간접적으로 밀접하게 관계되어 있고, 몇 년 전까지 조간신문에 이 뇌파 가지고 수험생 알파파 해가지고 공부 잘한다 하는 건 아마 대한민국에서는 <laughs> 그 광고를 보고 참 재미났습니다. 우리나라 참 대단한 나라입니다. 그래서 알파파 하면은 잠 안 자고 말똥말똥하게 해가지고 공부 계속 한다는 그런 알파파를 만들어주는, 예, 뇌파 그게 좋다고 광고하는 걸 한 십 년 됐나요? 이제 하는 사람 없죠. 플라시보 효과가 이제 정말 효과가 있느냐, 이게 기대와 예측 효과예요. 이게 우리가 아프다 그러면 통증 주사를 주는데 계속 많이 그 주사를 주면은 걱정이 되잖아요. 그래서 물, 물 가지고 계속 보조 식염수 가지고 엉덩이에다가 아프게 주사를 주라고 이렇게 오다를 내리거든요. 실제로 그게 좋아집니다. 그게 플라시보죠.
예, 어원은 라틴은 해피인데 라틴 플라시보가 이제 중세 이렇게 캔터베리 이야기, 그 근데 지루해서 다 못 읽었는데 거기 보면 사기꾼으로 돼 있어요. 그래서 <laughs> 이 플라시보입니다. 정말 그거를 또 증명한 거예요. 플라시보 준 그룹하고 안 준 그룹하고 여러 가지 조사를 해봤더니 과학적으로 증명이 되고, 그래서 심지어 뭐 그런 분들 많이 있습니다. 처음에서부터 서울대까지 뭐 전부 대학병원 최고 명의를 찾습니다. 저희 나라는. 그럼 비싸면 비쌀수록 효과가 좋고, 그래서 강남에 가고, 그래서 알약보다 주사가 더 효과 좋고, 주사보다 수술 딱 받으면 예, 통증 환자들 아무 뭐 이상 없어도 효과가 있고, 또 하나는 이게 식염수라고 이야기하고 주사를 찔러도 효과가 있습니다. 아, 그게 예측 오류입니다. 플라시보 반대가 노세보인데, 가장 대표적인 게 그 고지혈증 약죽 스타틴 중에 실제로 그런 분들이 있어요. 보면 부작용을 설명해 줍니다. 약 줄 때 부작용을 설명해 주면 실제로 그 부작용이 없는데도 굉장히 흔하지 않는 증상인데 근육통이 있다, 근이, 근육이 두 달 전에 줄었다, 이런 말씀을 많이들 하십니다. <laughs> 법으로 부작용을 설명 안 할 수 없기 때문에. 그래서 항상 희망적인 말과 세팅이 그렇게 되기 때문에 긍정적인 말을 해야 된다. 이게 뭐 탈무드인가 유태인들 그 책 보니까 한 구절이 생각이 나는데 거기 있더라고요. 절대로 공짜로 의사들은 약을 주거나 치료하지 마라. 돈 다 받아라고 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거는 상대방을 신뢰 안 한다. 신뢰적인 측면으로 이야기한 거고, 플라시보를 <laughs> 약쟁이 이야기일 수도 있겠습니다. 뱀장사 이야기일 수도 있겠습니다. 그래서 가장 골치 아픈 약 중, 병 중에 하나가 섬유근육통입니다. 지금 또 이 중년의 여성분들이나 뭐 여성분들이 많은데 일주일에 한 번 맞는데 십만 원짜리 주사를 뭐 계속 다니, 다니, 다니죠. 예. 절대로 낫지도 않고. 예. 예. 그런 분들 더러더러 있습니다. 예. 여기 갔다가 저기 갔다가 하면서. 그래서 그분들 중에 이 책의 저자가 소개해 주신 게 티비에 광고가 나왔습니다. 전기 자극기가 광고가 나와서 효과 좋더라 해서 이제 또 사잖아요. 잘 사니까 샀는데 삼 개월 뒤에 딱 나은 거예요. 딱 나았는데 효과 좋더라고 했는데 사실 보니까 이 전기 코드를 꽂아야 되는데 전기 코드를 <laughs> 꽂지 않고 삼 개월 동안 열심히 해서 나았더라는 얘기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요 수술은 그 살레스가 수술한 사람인데 이게 미국의 스타트렉은 넘버원이잖아요. 그걸 쓴 스토리 그 극작가입니다. 유태인인데 할리우드에 살고 부자인데 중풍 맞아가지고 이상통증이, 이차적인 이상통증이 생긴 거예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엔돌핀, 오피오이드 나온 뇌간의 생명의 중추에다가 하나 넣고, 그 다음에 시상핵에다가 거기다가 두 개 넣어가지고 통증을 반으로 이상 이렇게 성공적인 수술을 한 겁니다. 이거는 저 환자인데 목이 이렇게 부러져, 척추신경이 부러져 가지고 그러면 겨울에도 이렇게 손이 시리고 저려가지고 마비된 손이 감각도 못 느끼는 손이 자발통이 있습니다.
겨울에 털장갑을 끼고 있어요. 아, 참 여름에, 한여름에 너무 시리고 저리고 뭐 그런 이상적인 신경병증 통증이 있습니다. 그래서 척추신경 자극기를 이렇게 넣어가지고 통증이 어느 정도 시린감이 많이 줄었다. 이런 거를 이제 신경외과 선생님들이 수술하는 거죠. 그래서 이 차성 신경병증 통증이죠, 이런 거. 그 다음에 이 척추뼈 부러져 가지고 나사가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가 있어요. 감자탕 드셔보시면 알겠지만은 여기서 들어가면 이 신경 다발이 뒤에 이렇게 염증이 생기고 염증이 그런 염증이 들러붙고 오래 눌리고 있기 때문에 아주 극심한 항문통에 시달렸던 환자입니다. 칠 년 동안, 오 년, 몇 년 동안. 내장기관은 또 자율신경계 영역이잖아요. 그런 경우는 아주 잘 낫지가 않아요. 그래서 어쨌든 한 나인 텐, 나인 텐의 통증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한번 시작해 봤습니다. 시작해 봐서 일단 나사부터 먼저 빼고 첫 번째 수술은 나사 뺐습니다. 빼고 여기 들러붙어 있는 게 나사 뺐더니 한 통증이 일, 이 정도 줄었어요. 사회생활 못하죠. 그 다음에 척추신경 자극기를 척추강 내에 넣었어요. 그래도 소용이 없었어요. 그 다음에 항문으로 가는 여기 엉덩이 쪽에 항문으로 가는 신경이 여기에 두 개가, 두세 개가 있어요. 여기다가 신경 자극기를 또 넣었어요. 예, 효과 없어요. 그래서 직접 열고 들어갔어요. 아까 열고 들어갔더니 아니나 다를까 신경이 들러붙어 있고 여기서 이제 스파크가 계속 일어나는 거죠. 여기서 칼슘이 이렇게 석회 현상이 되어서 다 현미경으로 다 뜯어내고 이렇게 했는데 별 효과가 없어요. 그만큼 자율신경계를 포함한 이런 통증은 아주 난치성이다. 좋아지지 않는다. 그래서 뭐 척추신경을 열었더니 이거는 이제 방광이 나가는 거예요. 항문 근육이 조절이 안 되는 거예요. 이 수술은 하게 되면은 완전 늘어져 버리니까 똥을 싸는 거예요. 그런데 환자한테 딱 물어봤어요. 아침 회진 때 원으로, 항문을 원으로 삼백육십 도로 생각했을 때 오른쪽이냐 왼쪽이냐. 왜냐하면 신경이 가닥이 여러 개 있는데 거기 오른쪽이 많이 다쳤을 수도 있거든요. 왼쪽이 많이 다쳤을 딱 물어봤더니 아니다 그랬고 왼쪽이라고 한 거예요. 아, 됐다. 왼쪽 한번 해봅시다. 양쪽 다 하면은 항문이 벌어지니까 소변도 못 누고. 그래서 왼쪽을 했습니다. 왼쪽을 해서 여기로 들어가서 여기 척추신경을 이렇게 조작을 했어요. 끊었어요. 끊었는데 통증이 <laughs> 좀 좋아지다가 안 좋아졌어요. 그만큼 난치성 통증 환자입니다. 그래서 수술을 몇 번 한 거예요. 그죠?